안녕하세요, 뚝딱입니다. 오늘은 오이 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료 설명을 해드릴게요. 다다기오이 2개, 고운소금 2꼬집, 통깨 1스푼, 참기름 1스푼, 천일염 2스푼, 마늘 1스푼, 후춧가루 필요합니다. 자, 오이는 어슷어슷하게 썰게요. 자, 물에다가 천일염을 녹일게요. 소금에 절여서 볶으면 아삭아삭하고 더 맛있어요. 자, 소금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놓을게요. 자, 부서질 정도만 안 되도록 절이면 됩니다. 10분 절였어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자, 물에 한 번만 헹굴게요. 망에다 넣어가 짤게요. 물기를. 달궈진 팬에다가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요. 절여진 오이를 넣어서 볶으면 됩니다. 자, 오이가 소금이 간이 됐으니까 드셔보시고 간이 맞으면 소금 안 넣어도 됩니다. 자기 식성에 맞게끔 조금 싱거운 것 같으면 조금 첨가하시면 되고요. 소금 한 꼬집, 두 꼬집 넣을게요. 후춧가루 조금, 마늘, 참기름 넣어주시고요.
깨소금, 자, 건고추 한 꼬집 넣었어요. 자, 다 됐어요. 자, 위에다가 대추 자른 것을 조금 얹혔습니다. 같이 첨가해서 먹으면 단맛도 나고 더 맛있어요. 자, 오늘의 요리 완성되었습니다.